성문 뚫리면 다 끝나는 거야. 성문 뚫리면 다 끝나는 거니까 성문, 성만 지키면 돼요.
성문 정리됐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자, 애들 정비.
잘하고 계십니다.
나이스. 자, 우리가 인원수 적은데도 지금 막아냈어요.
나가면 안 됩니다, 형님. 나가면 안 됩니다.
공성 일 호,
형들 나가지 마세요.
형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요.
주인님 그거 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 알았게.
네.
공성 이 호 생겼습니다. 삼 호, 사 호 생길 겁니다.
우리
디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성전 시작되면 마이크 키겠습니다.
형님 여기 아닌데? 천도사인데요?
여기 천도 맞는데요?
천도사, 천도 일인데 여긴.
아, 천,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공성전 시작되면은 마이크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제가 왜 이렇게 살짝 그 긴장하고 있는 줄 아세요? 진짜 이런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아는 공성마다 다 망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좀 성공하자. 아, 이번에 좀 한번 해보자. 징크스 캡시다 형님. 그러니까 말이지. 아, 가자! 오십.
지호 형님이 저거 리딩 좀 해주세요.
오케이. 자, 지금 애들 잡고 있으니까 성문 정리, 정리부터 해주세요. 성문. 성문 정리 되죠, 지금?
네.
네, 좋습니다. 저 성, 성문 합류할게요. 자, 이제 아직 상대방 메인 안 들어왔어요. 예, 들어와요.
저희 삼 파티는 성문에서 왼쪽 공성병기 위주로만 까겠습니다.
자, 됐고. 저는 앞에, 앞에 좀 나가 있을게요. 예, 지금 상대방도 지금 인원수가 오십 명. 공격에 대한 생각 크지 않아요, 아직. 성문이, 성문이 그나마 좀 안전, 안전하거든요? 상대방 성문 위주 아니네요.
얘네 뛰어넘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병기 나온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경기 소환에서.
병기 소환해갖고, 오케이, 병기 같아요.
네, 형님.
이 번, 이 번, 이 번 병기. 자, 이 번 병기. 여기서 저는 이제 좀 애들 최대한 저 다른 쪽으로 좀 끌고 갈 테니까 병기 부숴주세요. 메인 캐릭터들 제 옆으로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이 파티 여기 공성탑 이 호기 칠게요. 이 파티는.
저는 공성탑 이 호기 근처에 전쟁 안 할게요.
병기 제작하신 분 있나요?
네, 저도
공성병기.
일 호기. 저희는 일 호기 칠게요. 일 호기.
자, 삼 호기 와주세요. 삼 호기. 삼 호기 십칠만 피.
저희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삼 호기랑 사 호기 마저 마무리할게요.
예, 삼 호기 봐주세요. 삼 호기. 저는 전투할게요, 그냥. 자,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네, 저기에.
네, 저희가 나머지 파티들이 다 들어갈게요. 메인 팟은 좀 애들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성문 이상 없죠? 성문 고, 예, 성문 공격 당하면 성문 공격 당하면 말, 말씀해주세요.
예, 지금 이상 없습니다. 네.
자, 상대방 인원수 오십사.
홀수 파티 있으신 분 그 왼쪽에 돌아가서 중간 끊을, 중간 허리 한번 자를게요.
예.
왼쪽에서 왼쪽 중간 허리 한번 자를게요.
후문에 또 박아요. 후문 한 번 더 박아요.
애들 중간 잘라야 됩니다. 왼쪽 왼 중간 잘라야 됩니다. 큰 도로로 나와주세요, 애들.
대형님 받았고요. 검계 메시 하루 살생신 여명 팔공팔 님.
일 호기 설치됐어요.
맨 녹았고.
아서스 보겠습니다.
메이파 제외, 메이파 제외 죽으신 분들 공성 제외기, 제어기, 성문 제어기 위해서
아서스 캐릭 녹았고.
여기 삼 호기, 삼 호기 얘네들 지키고 있거든요. 삼 호기랑 사 호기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뒷라인, 뒷라인 한번 밀게요.
써도 맨 같이 봐주세요.
확인.
진행님이 찍는 거 같이 봐주세요.
암원격.
태자고.
맨 컷이요.
아서스 삼백오십만.
아서스 잠깐만.
네.
외곽에 외곽에 인원수가 너무 많아갖고 저 부활 쿨 타임 시간 늘리, 늘리려면은 정비 시간 지금 잡으면은 한 십 분 걸리잖아. 좀 잡으려고 인원수. 자, 센터에 까칠한 태자 오는 중.
술사 이사장 컷.
오케이.
눈빛 볼게요.
눈빛 보겠습니다.
눈빛 확인.
눈빛 보는 중 확인.
메이파 외에는 가지 마세요. 그 중앙대로로.
얘네들도 지금 파티 탈퇴하고 이게 바쁠 거거든요.
지금 애들 라인 빼요. 정비해요.
성문에 맨.
성문에 맨 볼게요.
지금 다 들어가네요.
예, 애들 지금 정비하고 있어요. 교체하고 있어요. 지금 상대방 일 분 내에 나올 거예요. 일 분 내에 나올 거예요. 빨리 정비해야 돼요. 자, 애들 옵니다.
회자 왼쪽에 있습니다.
옵니다. 야, 애들 다시 옵니다.
네, 확인.
김실장 보면 얘기해주세요.
김 실장
회장하고 놀아줄 필요 없습니다.
자, 센터 갈게요.
김 실장 물었습니다.
얘네 일 호기 설치했고요.
성문.
자, 성문. 자, 성문에 궁 좀 갈겨줘요.
확인.
가는 중.
자, 성문에 성문에 궁 있는 궁 있는 사람 성문에 궁 갈기고 뒤로 빠지세요.
네, 술사 성문 보는 중.
성문 정리됐습니다.
성문 정리.
궁 함부로 쓰지 마시고 앞으로도 상대방 메인들 넘어올 때 궁 부탁드리면 궁 한번 써주세요, 센터에.
그래서 살았어요. 성문 쪽에 누가 대복 썼어요.
오케이. 술사 계속 성문 보는 중.
회자, 회자 맨.
자, 성문 아직 정리 안 끝났습니다. 성문에 궁 갈겨주세요. 전사분들은 성문 한 칸, 한 칸 건너 뛰어갖고 철새장 땡기세요. 성문 뚫리면 다 끝나는 거예요. 성문 뚫리면 다 끝나는 거니까 성문, 성문 지키면 돼요.
성문 정리됐습니다.
자, 애들 정비.
잘하고 계십니다.
나이스. 자, 우리가 이런 적은데도 지금 막아냈어요. 간만에 공성전 다운 공성전 느낌 나는데.
한 오십 명 더 와서
나가면 안 됩니다, 형님. 나가면 안 됩니다.
공성 일 호.
뭔가 나가지 마세요.
형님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요.
형님 그거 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 알았게.
네. 공성 이 호 생겼습니다. 삼 호, 사 호 생길 겁니다.
요즘
삼 호 생겼습니다.
성문 성문 집중, 성문 집중.
성문, 성문, 애들
자, 성문 집중.
삼, 사 구 쪽으로 애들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궁! 자, 자, 궁, 성문 궁! 자, 성문 궁! 자, 궁 쓰지 마세요. 지금부터 궁 쓰지 마세요. 궁 모아두세요. 애들 이번에 들어오면은 그때 궁 들어가시는 걸로 하시죠.
공성 삼 호기.
애들 왔어요. 애들 왔어요. 자, 애들 처음부터 대복 쓸 테니까 초반에는 초반엔 스킬, 초반에는 스킬, 뒤에서 철새장, 뒤에서 철새장, 반격참.
대복, 대복. 도사들 대복 좀 써주세요.
자, 들어오면 결빙. 자, 술사분들 한 칸 건너뛰어서 결빙. 자, 지금 궁.
오, 나이스. 이번에 완전 좋았다.
나이스.
홀스파. 홀스파.
한 가지 기억하세요. 상대방 메인 캐릭보다 우리가 적고 메인 대 메인 싸움에서 지고 인원수에서도 밀려요. 근데 진짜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 허, 허리 쪽에서 그냥 앞, 궁 모으면 돼. 자, 그리고 이제 궁, 궁, 성문. 자, 메인 성문 다 들어왔고. 자, 궁. 아, 나 어디다가 쓴 거야, 궁을.
자, 다시 자리 잡으시고.
남았습니다.
네.
홀스파 그대로 아까 똑같이 잡으시면 됩니다.
비천 일 서버 먹었고.
여섯 개 열려서 다섯 개 다 먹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다섯 개를 다.
버렸고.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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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good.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애들. 공격 다, 다 하는 거 보니까.
와요, 와요.
가운데 메인파.
메인파 제외 홀스파.
메인파 확인.
태자 찍을게요.
깨주세요. 저희는 공성 다 깨주는 게 제일 좋은 베스트입니다.
성문 날랐어요, 성문. 성문.
오케이, 성문 확인.
성문, 성문.
술사 성문 갑니다.
자, 성문에 궁! 지금 도착하자마자. 자, 성문에 그냥 궁!
맹컷. 나이스.
맹컷.
성문 정리 끝.
Good. Good. 자, 칠 분.
성문 체력 좀 확인해 주세요.
어,
성문 한 번에 날라면 이거 터져. 아, 씨.
성문 깨졌어요.
자, 오케이, 확인.
복귀, 전 복귀, 전 복귀.
이거 처음부터 그냥 수호탑 전쟁할 생각하는 게 낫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부터는 전 인원 다 모여서 수호탑 전쟁 할게요. 수호탑 전쟁. 외곽 싸움 일도 안 하고. 같이 한 태자 볼게요, 그냥. 철새장 쿨 타임 나 보이면 그냥 무조건 철새장. 결빙 쿨 타임 보이면 생명생, 생명 생각하지 마. 무조건 결빙. 씨씨기 보이면 모든 씨씨기 다 쓰세요. 자, 이제 김실장 볼게요. 김실장. 김실장.
컷, 컷.
오케이, 컷. 까치랑 태자. 까치랑 태자 컷.
한 번에 피 채워야 돼요.
남은 시간 이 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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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서객 근처로.
피 채워야 돼요.
메인길을 보이면 얘기해주세요.
태자.
태자요.
태자 볼게요.
해적.
자, 애들 열한 시 방향이 엄청 많이 와, 엄청 많이.
석피, 석피.
백만이야, 백만. 백구만.
아, nice, very very good.
아서스. 해자랑 아서스. 해자랑 아서스.
자,
팔, 칠, 육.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멋졌다. 와, 다들 멋졌다. 음, 정말 멋진 공성이었어. 공성전, 수성전 열린 거 다 먹었죠, 저희가.
한 개, 한 개 빼고 다 먹었습니다.
나 일 등. 칭찬해줘.
예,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 칭찬받았어. <laughs>